안녕하세요, 리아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식당 왔는데 이거예요. 새마을 식당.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가 옛날에 왔을 땐 여기에서 무슨 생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앉았어요, 우리가. 아까. 그리고 우리 여기 이제 안에 들어왔고, 이거는 내 접시고, 이거 내 컵. 그리고 이건 내 포크랑 좋은데요. 그리고 아리는 또 졸리다고 해서. 아리 우리 오늘 먹방 할 거지요? 아니 언니 그치요? 아리 지금 너무 졸려서 그래요. 이게 무겁네요 생각보다. 여기 다른 아저씨들 있고 여기 백종원. 여기. 내가 아빠 아빠가 맨날 백종원 봐요. 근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열탄 불고기. 아, 맛있겠다. 아리야. 아리도 먹어. 카메라가 다 보고 있어? <laughs> 오늘 아리도 먹방 찍을 겁니다. 오늘 잠 거야. 언니가 그럼 얻어만 줄게. 이제 여기 미역국이 나왔어요. 여기 다 나왔어요. 샐러드 나왔는데 고기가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 미역국. 이제 미역국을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요. 드셔봐요. 오이 만지야.
아니, 음식 손으로 만지지 마.
대박! 여러분, 여기 오면은 미역국 진짜 많이 주라고 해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오이. 뭐야. <laughs> 이 햄스터 같이 먹어요. 그리고 아빠는 고기를 좋아해서 맨날 고기 먹어요. 그치, 아빠?
빵! 이제 고기 언제 나와요? 이제 여러분, 고기가 나왔습니다.
아빠, 그 다음에 아리는 고기만 먹을래.
아빠 조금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밥도 먹어야지.
밥이랑 고기만 먹을래, 미역국.
밥이랑 고기가 다야, 원래.
이거랑 이거랑 이거 고기 남았어요. 나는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 이거
맛있다. 여기 다 기름이에요.
맛있겠는데?
<laughs> 진짜요?
어, 아, 기름이 없으면 맛이 없어.
이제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뜨거워서 식혀야 돼요. 기름이 많아서 고소하고 쫄깃쫄깃해요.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먼저 이렇게 꺼내갖고 소금 찍고 살짝 그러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간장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떨어져라! 야! 아! 붙었어요! 됐다, 됐다. 그냥 고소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바로바로 소금. 나는 소금을 찍은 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이거 들어봐요. 이거 누르면 그런 소리가 나요. 아, 뜨거워.
엄마 줄게.
음, 맛있겠다.
뽀뽀해야 돼. 그만해. 뽀뽀해.
저쪽, 저쪽 집 뭐야?
음, 맛있다. 이제 다음에는 이 고기 하고 싶어요, 난. 고기 진짜 맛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그, 아, 고기 많이 먹으면 키 커서 케이팝 될 수 있대. 아, 먹어? 음, 음.
너 샐러드 줘. 야, 엄마 장가 오게라.
멋지지요? 맛있겠지요? 근데 나는, 나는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 이거를 굽네요. 그리고 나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조금 매워 보여. 이렇게 다 있어.
된장찌개야.
Oh my goodness.
엄마, 고기 먹고 나서 아리 전에 please 먹어도 돼요?
여러분, 이제 이거를 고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
간장.
엄마, 엄마, 우리 다 먹고 나서 우리 도넛 먹어도 돼요? I told you to say yes.
뜨겁지만 맛있어요.
엄마, 그만 줘요.
쫄깃쫄깃해요.
Hi.
부드러운데? 양념이 너무 진하지 않아서 좋다.
조금 질겨요. 내 턱이 아파요, 조금.
음, 음, 진짜 부드러운데?
소금 찍어 먹으니까
아주 좋아합니다.
어디다 먹는 어디다?
너무 짜.
It's brand new. It's dirty a little.
내가, 내가 먹고 취하는 사운드 여기 넣었어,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야.
야, 고기 좀 맛있게 이렇게 못 먹어.
I'm not doing the sound.
먹는.
엄마 다 먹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 여기서 걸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고기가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야, 뜨거워, 뜨거워. 보고 해야 된다. 소스에 찍어.
<laughs> S J? 뭐 찍을까? Bubblegum, bubblegum in the dish. How many pieces do you wish? Five. One, two, three, four, five. 소금이 먼저. 뜨거워요. 이 노래 기억나?
너는 여기 앞에 프랜차이즈 더러운 게 몇 거야?
아리가 제일 잘
뜨거운데 진짜 쫄깃해요. 음.
언니 아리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가져왔어.
아저씨가 이렇게 굽고 나서 다 구우면은 하나를 해가지고 소금을 간장 아니면 소금 찍어갖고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엄마는 근데 배불러요. 사실.
머리 위에다가 해.
와. 자, 여러분, 이제 bye. Bye. Bye.
바이.
아니, bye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Bye. 아니, 이쪽. 하나, 둘, 셋, bye. 아니!
역시 우리는 마음이 딱.
이쪽! 하나, 둘, 셋, bye.